돈 빌린 게 아니라 통화 바꿨다고. 환율 스와프의 비밀. 우리가 위기에 빠질 때 미국이 달러를 빌려준다고. 환율 스와프. 또 돈 빌렸다는 얘기야? 근데 빌린 게 아니라 통화 교환이라는데 대체 뭘 어떻게 교환하는 거지? IMF 때처럼 달러가 바닥나기 전에 미국과 약속을 맺고 필요할 때 달러를 쓸 수 있게 하는 거야. 이걸 환율 스와프라고 불러. 환율이 급등하면 수입 물가는 오르고 장바구니 물가도 뛴다. 그래서 환율 스와프는 시장 심리를 진정시켜. 달러 있지? 걱정 말라는 신호를 주는 거야. 환율이 1,400원 넘으면 수입하는 물건 값이 다 오르지. 우리 돈 가치가 떨어지면 장바구니 물가도 뛴다. 이걸 막기 위한 심리적 안정책이 바로 스와프야. 경제는 숫자보다 심리로 움직여. 스와프 소식 하나로도 환율이 잠잠해져. 달러가 부족하지 않다는 신뢰가 중요하거든. 결국 돈을 빌린 게 아니라 위기 대비 통화 바꿔놓은 거였어. 이런 걸 알면 뉴스가 다르게 보이네. 한 줄 경제, 다음엔 또 뭘 배울까?